안녕하세요. 개인정보 보호, 드론 사이버 보안, UAS 사고, 드론 포렌식 분야를 전문으로 하는 다 분야 컨설턴트이자 조사관으로 여기는 토미의 정보세상입니다. 맺은말 결론. 드론 비상대응 기술은 미래 재난관리의 핵심 솔루션으로 자리 잡았다. 기존의 전통적인 대응 방식과는 근본적으로 다른 접근법을 제시하며 기술의 혁신적인 잠재력을 보여주고 있다. 특히 인명구조, 재난대응, 긴급상황, 모니터링 등 다양한 영역에서 드론 기술의 중요성은 점점 더 부각되고 있다. 현대 사회의 복잡한 재난 환경에서 드론은 인간이 접근하기 어려운 지역을 신속하고 안전하게 탐색할 수 있는 유일한 대안으로 자리 잡았다. 예를 들어 산악지대나 해양에서의 위험한 구조 작업, 화재 현장의 초기 대응, 자연재해 발생 지역의 실시간 정보 수집 등에서 드론 기술은 혁명적인 변화를 가져왔다. 이러한 기술적 혁신은 단순히 기계적 대응을 넘어 인간의 생명을 구하는 직접적인 수단으로 발전해왔다. 향후 드론 비상대응 기술은 더욱 정교해질 것이다. 인공지능과 빅데이터 분석 기술의 접목을 통해 드론은 더욱 스마트해질 전망이다. 실시간 상황 분석, 예측 대응, 자율 의사결정 능력 등이 점차 고도화될 것이며 이는 재난 대응의 효율성을 획기적으로 높일 것으로 기대된다. 특히 머신러닝 알고리즘의 발전은 드론의 상황 대처 능력을 비약적으로 향상시킬 것이다. 기술적 발전과 함께 법적, 제도적 기반도 점진적으로 마련되어야 한다. 드론 운용에 대한 명확한 규제와 윤리적 가이드라인 수립은 기술의 건전한 발전을 위해 필수적이다. 개인의 프라이버시 보호, 안전 기준 마련, 책임성 있는 기술 활용 등이 중요한 과제로 떠오르고 있다. 결국 드론 비상대응 기술은 단순한 기술적 혁신을 넘어 인간의 삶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는 패러다임 전환의 핵심 요소가 될 것이다. 기술에 대한 지속적인 투자와 연구, 그리고 사회적 합의를 통해 우리는 더욱 안전하고 효율적인 재난 대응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을 것이다. 이 기술의 발전은 우리 사회의 안전망을 더욱 촘촘하게 만들어갈 것이며 위기 상황에서 생명을 지키는 최후의 보루가 될 것이다. 드론 비상대응 기술은 더 이상 미래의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지금 우리 곁에서 진화하고 있는 현재 진행형 혁신이다. 비상대응의 미래.
드론 기술의 급속한 발전은 비상대응 분야에서 혁명적인 변화를 예고하고 있다. 미래의 드론 기술은 단순한 원격 조종 장치를 넘어 인공지능과 고도의 센서 기술을 결합한 지능형 구조 시스템으로 진화할 것이다. 이러한 발전은 기존의 인간 중심 대응 방식에서 벗어나 더욱 빠르고 정확하며 위험을 최소화할 수 있는 대응 방식을 제시할 것이다. 특히 인공지능 드론 기술의 발전은 매우 획기적일 것으로 전망된다. 미래의 드론은 스스로 상황을 판단하고 가장 효율적인 대응 루트를 선택할 수 있는 자율 의사결정 능력을 갖추게 될 것이다. 재난 현장의 복잡한 지형과 환경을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위험 요소를 즉각적으로 파악하여 최적의 구조 방안을 수립할 수 있을 것이다. 통신 기술의 발전과 함께 드론의 네트워크화도 중요한 미래 트렌드가 될 것이다. 여러 대의 드론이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서로 정보를 공유하고 협력할 수 있는 시스템이 구축될 전망이다. 이를 통해 더욱 광범위하고 정밀한 지역 모니터링과 구조 활동이 가능해질 것이다. 특히 대규모 재난 상황에서 드론들이 조정된 방식으로 움직이며 효과적인 대응을 할 수 있게 될 것이다. 배터리 기술과 에너지 효율성의 혁신도 드론 비상대응의 미래를 크게 변화시킬 요소이다. 현재의 제한된 비행시간을 획기적으로 개선하여 장시간 임무 수행이 가능한 드론이 개발될 것이다. 태양광 충전, 하이브리드 에너지 시스템 등 다양한 기술적 혁신을 통해 드론의 작동 시간과 효율성을 대폭 향상시킬 수 있을 것이다. 생체 모방 기술도 미래 드론 개발의 중요한 방향이 될 것이다. 새, 곤충 등 자연계 생명체의 비행 메커니즘을 모방한 드론은 더욱 섬세하고 정교한 움직임을 구현할 수 있게 될 것이다. 좁은 공간 진입, 복잡한 지형 탐색 등 기존 드론으로는 불가능했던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혁신적인 플랫폼이 등장할 것이다. 결국 드론 비상대응의 미래는 인간과 기술의 완벽한 융합을 통해 실현될 것이다. 기술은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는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할 것이며 동시에 인간의 전문성과 판단력을 보완하는 방식으로 발전할 것이다. 이는 단순한 기술적 혁신을 넘어 인류의 안전과 생명을 보호하는 근본적인 패러다임의 전환을 의미한다. 독자에게 전하는 메시지. 드론 기술의 발전은 우리 사회의 안전과 대응 능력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고 있다.
과거에는 인간의 한계로 인해 접근하기 어려웠던 위험한 상황들을 이제는 드론을 통해 신속하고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게 되었다. 특히 재난, 응급상황, 위험지역 조사 등에서 드론은 더 이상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필수적인 대응 수단이 되어가고 있다. 현대 사회의 복잡한 위험 환경은 우리에게 더욱 스마트하고 혁신적인 해결책을 요구한다. 드론은 바로 그 해결책의 핵심 도구로 자리 잡았다. 인명구조, 화재 진압, 의료 지원 등 다양한 영역에서 드론은 인간의 안전을 지키는 중요한 수단으로 활용되고 있다. 이는 단순한 기술적 혁신을 넘어 실질적인 생명 보호와 직결되는 중요한 발전이다. 드론 비상대응 기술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었다. 우리 사회는 점점 더 복잡하고 예측 불가능한 위험에 노출되고 있으며 이러한 상황에서 드론은 가장 효과적이고 안전한 대응 수단이다. 기술의 발전은 단순히 기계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생명과 안전을 보호하는 데 있다. 드론 기술은 바로 이 목적을 가장 잘 실현하고 있는 혁신적인 도구이다. 기술에 대한 이해와 학습은 그 기술을 얼마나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지에 달려 있다. 드론 비상대응 기술 역시 마찬가지다. 단순히 첨단 기기를 보유하는 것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드론을 실제 상황에 적절하게 활용할 수 있는 전문성과 훈련, 그리고 지속적인 학습이 필요하다. 이 책에서 제공하는 지식과 경험은 독자들이 드론 기술의 잠재력을 온전히 이해하고 활용하는 데 중요한 토대가 될 것이다. 우리의 미래는 기술과 얼마나 효과적으로 협력하느냐에 달려 있다. 드론 비상대응 기술은 그 협력의 가장 중요한 예 중 하나다. 이 기술을 통해 우리는 더 안전하고 신속하며 효과적인 대응 체계를 구축할 수 있다. 독자들이 이 책을 통해 드론의 중요성을 깊이 인식하고 실제 상황에서 활용할 수 있는 실천적 지혜를 얻기를 진심으로 바란다.